안녕하세요, 뺑뺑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신작 출시 특집으로 넷마블 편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넷마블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총 네 개의 게임을 출시합니다. 디테일은 다 다르지만 네 개 모두 알피지 종류라는 게 눈에 띄는데요. 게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F온라인 넥스트입니다. 엠엠오알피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천사 년에 출시된 알에프온라인이라는 에스에프 엠엠오알피지를 모두 아실 텐데요. RF온라인 넥스트는 바로 그 알에프온라인의 계승작입니다. 마법과 거대 로봇이 공존하는 에스에프 세계관이라는 컨셉과 세계 종족의 대립, 끝없는 전쟁 등으로 원작을 추억하실 수 있고, 뛰어난 그래픽을 표현하기 위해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개발, 피씨와 모바일 모두에서 즐길 수 있는 크로스 플랫폼으로 개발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여러가지 플레이 모드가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중 스토리 모드는 고퀄리티 컷신과 함께 주인공의 이야기를 직접 체험하는 모드라고 합니다. 이 게임의 핵심 컨셉인 바이오 슈트를 착용한 전투와 거대 전투 로봇에 탑승해서도 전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벤트 모드는 일종의 디펜스 모드로 다양한 바이오 슈트의 기술을 이용해서 밀려오는 적들을 물리치면 된다고 합니다. 하나의 웨이브를 막아내면 총 세 개의 카드 중 하나를 고를 수가 있는데, 어떤 카드를 골랐느냐에 따라 거대 로봇을 소환해서 유저를 돕게 하거나 직접 탑승해서 적을 처치하는 등 다양한 플레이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총 여섯 개의 바이오 슈트가 제공이 되는데, 이 또한 선택하는 슈트에 따라 조작 방식이 백팔십 도 달라진다고 하네요. 퍼니셔는 원거리 공격, 팬텀은 근거리 공격 등으로 말이죠. 추가로 바이오 슈트에는 비행 기능도 있어서 고도 전환, boost, landing, hovering 등을 통해 자유로운 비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학창시절에 재밌게 했던 추억의 게임인 만큼 많은 유저들에게 다시 한번 사랑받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게임은 킹오브파이터 에이에프케이입니다. 킹오브파이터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시겠죠? 이번에 나오는 킹오파 에이에프케이는 캐릭터 수집형 모바일 알피지입니다. 요즘 수집형 알피지 장르가 많이 출시되는데 그만큼 수요가 있는 장르인가 봅니다. 수집형 알피지 장르의 특성상 과금이 착하다거나 캐릭터가 귀엽거나 멋있어서 멍 때리고 보는 등의 특색이 필요할 것 같은데, 캐릭터의 개성이 강한 킹오파의 수집형 알피지 버전이라니 벌써 기대가 되네요. 일본의 비디오 게임 회사인 에이엔케이와 협업으로 개발 중이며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알투의 도트 그래픽을 레트로 감성으로 재해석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덱 조합을 바탕으로 오 대오 팀 전투 등을 전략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차별점이 있는 반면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현재 킹오브파이터 에이에프케이는 글로벌 사전 등록 진행 중으로 삼천회 무료 소환권 등 킹오파 인기 캐릭터들도 준다고 하니 플레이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사전 등록 완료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입니다. 왕좌의 게임 킹스로드는 에미상, 골든 글로브상을 수상한 에이치비오의 왕좌의 게임 시리즈의 시즌사를 배경으로 개발 중인 오픈 필드 액션 알피지입니다. 넷마블이 공식 라이센스를 획득해 개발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으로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철저한 고증을 바탕으로 원작의 세계관과 캐릭터 등을 고퀄리티로 구현해 몰입감을 극대화한다고 하는데요. 기사, 용병, 암살자 등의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고 백 퍼센트 수동 전투로 기본 스킬, 콤보 스킬, 분노 게이지 등 전략적인 컨트롤과 극대화된 손맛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컨트롤이 어려운 난이도 있는 게임이 어떤 유저에게는 진입장벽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하드코어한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이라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싱글과 멀티 컨텐츠로 구분이 되는데 이 중 멀티 컨텐츠는 크게 보면 네 종류라고 합니다. 첫째는 커뮤니케이션 공간으로 필드를 돌아다니다 특정 지역에 진입하면 그곳은 멀티플레이 공간이기에 다른 유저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둘째는 기억의 제단이라는 사 인 파티 던전으로 세계관 내 과거 전설적인 생명체가 등장하는데 이를 처치하면 된다고 하네요. 셋째는 드래곤으로 스토리 내에 잠시 행방불명됐던 용이 등장하는데 너무 강력해서 죽이진 못하고 쫓아내는 정도의 십이 인 멀티플레이 필드 보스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은 레이드 컨텐츠로 나이트워치와 함께 싸우는 로그라이크형 컨텐츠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워낙 유명한 아이피가 게임으로 나오는 것이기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는 십칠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북미와 유럽에서 씨비티가 먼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아시아권은 제외되어 아쉽지만 하루빨리 만나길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세븐나이츠 리버스입니다. 이천십사 년 출시한 모바일 알피지 세븐나이츠를 리메이크한 턴제 알피지인데요. 원작의 캐릭터와 전략성은 유지하고 그래픽은 투디에서 쓰리디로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네요. 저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 턴제 알피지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점점 엠엠오알피지를 더 좋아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마 같은 화면과 반복된 플레이가 지루해서 점점 그렇게 바뀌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세븐나이츠 리버스에는 반복된 플레이를 과감히 줄이고 풍부한 스킬 연출을 할 수 있도록 집중했다고 하네요. 또한 기존 유저뿐만 아니라 신규 유저들도 빠져들 수 있도록 풍부한 세계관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세븐나이츠라는 두터운 팬덤이 있는 게임의 리메이크작이니만큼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좋은 게임이 탄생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넷마블에서 상반기에 나오는 게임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 정보로 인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